합격다드리는 균쌤입니다. 제이십 강 날짜와 시간 함수. 날짜와 시간 함수에서 가장 먼저 배울 함수는 바로 TODAY 함수입니다. 이 TODAY 함수는 따로 인수가 존재하지 않아서요. 괄호를 열고 그냥 괄호를 닫으시면 돼요. 만약 TODAY 함수의 괄호를 생략하게 되면 이렇게 에러가 나고, 또 TODAY 함수 안에 인수를 쓸데없이 집어넣게 되면 지금처럼 이런 에러가 발생하기 때문에요. 반드시 today에는 괄호를 열고 닫고 해서 마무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now라는 함수는요, 오늘 날짜와 시간까지 같이 표현되는 함수이니까 조금 더 상세한 정보를 볼 수 있죠. 데이터 입력 강의에서 보셨다시피 이러한 날짜와 시간은 사실 정수와 소수로 구분되어 나타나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기 앞에 나와 있는 이 일련 번호가 오늘의 날짜이고 뒤에 나와 있는 이 소수점 뒤의 숫자를 현재 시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작업하다 보면 이 현재 시간이라든지 오늘 날짜는 계속해서 변경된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의 화면이 약간 다를 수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특정 데이터를 날짜 형식으로 바꿔주는 함수가 있어요. 바로 date라는 함수고요. DATE 함수는 보시다시피 연, 월, 일에 대한 인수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 사월 십오일 이런 거 넣을 수 있고요. 연월을 각각을 따로따로 계산할 수 있어서 일 자리에 더하기 삼을 하면 더하기 삼 일이 되는 거고, 월의 자리에 빼기 일을 하면 일월이 빠지는 거고, 뭐 이런 식의 계산도 가능하다는 거 여러분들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원래대로 해놓겠습니다. 그리고 특정 데이터를 시간으로 바꿔주는 함수, 바로 time이라는 함수고요. 사용되는 인수는 시, 분, 초의 값으로서 십오 시, 삼십 분, 이십이 초 이런 것들이 표현 가능하다라고 볼 수 있고요. 또 날짜 데이터 중 연도의 정보만 따오는 함수가 바로 year라는 함수예요. year를 놓고 괄호를 쓴 다음에 today의 값이 들어있는 값을 클릭하게 되면 현재 연도의 정보만 추출할 수 있겠죠. 그렇다면 월의 정보를 따기 위해서 뭘 사용하면 되겠습니까? 바로 MONTH 함수를 이용하면 되겠죠. 이런 다음에 특정 셀을 찍어주게 되면 제가 찍었던 셀의 월, 그러니까 지금은 사월의 값이 이렇게 보여지게 되겠죠. 계속해서 DAY라는 함수도 마찬가지예요. DAY도 일이 들어있는 정보를 찍어주시면 지금은 십오라는 정보가 이렇게 보여지기도 할 겁니다. 시간에 대한 정보도 HOUR, MINUTE, SECOND로 따올 수 있는데요. 는 한 다음에 HOUR를 쓰고 나서 그런 다음 시간이 들어있는 셀을 클릭하시면 지금 제가 클릭한 이 셀은 오후 세 시라면 십오 시에 해당하는 정보죠. 그러니까 십오라는 숫자가 나올 건데요. 이 HOUR를 쓸 때 주의해야 할 점이 한 가지가 있는 것이 당연히 시간이 들어있는 요 셀이나 요 셀을 클릭해야 되겠죠. 날짜만 있는 셀을 클릭하고 엔터를 치면 원치 않는 값이 나온다라는 거 주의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Minute으로는 분을 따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MINUTE 쓰고 나서 시간이 들어있는 셀을 클릭하면 분에 해당하는 삼십이라는 게 나타나고요. SECOND는 초에 해당하는 정보를 가져올 수 있겠죠. SECOND를 쓰고 제가 아까 이 자리에 이십이 초를 넣어놨죠. 지금 표현되지 않는데 여기에 이십이가 표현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보여드리는 함수는 큰 어려움 없이 이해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확인하고 관련되어 있는 문제를 잠깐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문제 사 번. 다음 중 시스템의 현재 날짜에서 연도를 구하는 수식으로 옳은 걸 찾아보라고 되어 있습니다. 정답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 현재 날짜는 today로 묶어주면 되죠. 그것을 연도로 추출하면 되기 때문에 TODAY 바깥쪽에 YEAR를 붙여주는 형태로 작업하면 현재 날짜를 구할 수 있습니다. 해서 정답은 삼 번이 되겠고요. 이 식은 실기에서도 많이 사용하는 내용이기 때문에 직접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직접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는 한 다음에 YEAR를 쓰고 그 다음에 가로를 열고 그 안에 오늘 날짜에 해당하는 today를 적고 가로 열고 TODAY 닫고 YEAR 닫은 다음 엔터를 치면 현재 연도가 이렇게 표기가 됩니다. 그런데 이 작업을 하실 때 주의해야 할 점이 있어요. 먼저 today를 쓴 다음에 가로를 열고 닫고 엔터를 치면 이 셀은 날짜 형태로 표시 형식이 바뀌기 때문에 지금 이 상태에서 이것을 다시 YEAR로 묶어준다 하더라도 우리가 원치 않는 날짜가 이렇게 보여지는 것처럼 느껴져요. 근데 사실 그게 아니죠. 지금 여기는 날짜의 표시 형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나타날 뿐이죠. 이것을 일반으로 바꿔주면 다시 현재 연도가 이렇게 보여집니다. 저는 이천이십일 년으로 날짜가 지정되어 있기 때문에 현재 연도에 이천이십일이 나왔는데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살고 계신 그 연도에 따라 다른 연도가 나올 거라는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다른 지문도 잠깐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 다른 지문을 푸는 방식이 사실 함수를 푸는 방식이라고 생각하셔도 무관할 것 같습니다. 자, 함수 안에 함수가 들어있으면 안쪽에 있는 것도 먼저 봐야 된다 그랬죠. 일 번의 내용을 보시면 YEAR 함수 안에 날짜가 들어와 있어야 돼요. 근데 여기 아무것도 없죠. 그러면 얘는 에러납니다. 그래서 일 번은 성립이 될 수가 없어요. 이 번도 마찬가지예요. YEAR 함수 안에 뭔가를 넣지 않았기 때문에 이 자리가 에러납니다. 그래서 여기도 안 된다. 사 번도 마찬가지예요. DATE 함수 인수로는 연, 월, 일을 넣어야 합니다. 세 개 중에 하나라도 빠지면 안 돼요. 그런데 하나도 안 들어갔기 때문에 이 자리가 에러 날 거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하면 정답은 더욱더 확실하게 삼 번이 되겠습니다. 계속해서 이번엔 DAYS 함수에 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DAYS라는 함수는요, 인수가 두 개가 들어오는데 첫 번째 인수가 end date, 그러니까 끝나는 날짜예요. 해서 오월 십오일을 찍고 두 번째 인수가 start date로 시작하는 날짜를 찍어주게 되면 시작하는 날짜부터 끝나는 날짜까지 며칠이 흘렀나 이거죠. 그러니까 사월 십오일에서 오월 십오일까지 며칠이에요. 바로 삼십 일에 해당하는 간격이 벌어진다라고 알 수 있죠. 사실 이 값은 그냥 요 값에서 빼기 이 값을 한 결과랑 동일하게 나온다라고 생각하셔도 되는데요. 사용하실 때 주의해야 할 점은 이런 점이 있어요. 시작하는 날짜에서 끝나는 날짜를 구하는 게 아니라 끝나는 날짜에서 시작하는 날짜를 구하는 거기 때문에 만약 첫 번째로 요 날짜를 찍고 두 번째로 요 날짜를 찍으면 음수로 나올 수 있다는 점 여러분들 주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date라는 함수가 있어요. 이 date라는 함수의 첫 번째 인수는 어떤 특정 날짜고요. 두 번째 인수는 MONTH, 즉 개월수예요. 예를 들어 오월 십오일부터 삼 개월 후를 계산하겠다 이래버리면 당연히 팔월 십오일로 계산이 되는데 여기에 표시 형식은 자동으로 날짜로 바뀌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 형식을 날짜로 바꿔주게 되면 우리가 생각한 것처럼 팔월 십오일이 잘 나오더라 라는 걸 알 수 있죠.
이것과 대비되는 함수가 end of month의 약자 year month라는 함수가 있습니다. year month는 이 날짜에 똑같이 삼 개월 후를 계산한다 하더라도 삼 개월 후에 말일을 계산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아까 우리가 계산했던 거랑 다르게 팔월 삼십일 일에 나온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EDATE와 year month의 차이를 확실하게 기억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번에 날짜를 조금 바꿔서요. 표시 형식도 자세한 날짜로 수정해 놓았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오월 십 일은 월요일이라는 거 알 수 있고요. 이 월요일에 요일 번호를 구하기 위한 weekday 함수를 배워보도록 할게요. weekday는 이렇게 weekday를 쓰고 나서 특정 날짜를 찍어주고 그런 다음 가로 닫고 엔터를 치면 월요일에 번호가 나옵니다. 월요일은 두 번째 날로 되어 있는데요. 이게 왜 그러냐 하면 엑셀에서는 첫 번째 날을 일요일로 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날을 월요일로 보기 때문에 이라고 사용을 합니다. 이 weekday는 설명에서 보시다시피 뒤에 옵션이 하나 더 있죠. 이 옵션은 대괄호로 이렇게 묶여져서 설명이 되어 있는데요. 사실 정확히 이야기하면 이 옵션은 리턴 타입이라고 영어로 되어 있는 거 보이실 거예요. 이거 이해하시기 좋으라고 제가 옵션이라고 말을 바꿔놨어요. 앞으로 여러분들 이 함수의 인수 중 대괄호가 되어 있는 이 인수들은 안 써도 동작을 한다라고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아까 이 자리를 그냥 가로 닫고 엔터를 쳤을 때 동작이 되더라 라는 걸 알 수 있었죠. 그렇다면 이 옵션을 하나도 기억 안 하면 되겠느냐? 그건 아니에요. 옵션이 뭔지는 기억하셔야 돼가지고 콤마를 찍어보면 옵션이 뭐가 나오는지를 쭉 보시고 요 세 가지만 좀 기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옵션의 번호를 일로 적으면 일요일을 일 번으로 봅니다. 그러니까 아까 생략했던 거랑 똑같은 결과가 나오고요. 옵션의 번호를 이로 적으면 월요일이 일 번이 되니까요. 요거 잘 기억해 두시고 옵션의 번호를 삼으로 적으면 월요일이 영 번이 된다 라는 것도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해서 각각 이 자리에 일을 똑같이 적어보고 그리고 그 아래에다가 이를 똑같이 한번 적어보고 그리고 그 아래에다가 삼을 한번 똑같이 적어보면 똑같은 날짜를 적었다 하더라도 어느 상황에선 월요일이 영, 어느 상황에선 월요일이 일, 어느 상황에선 월요일이 이라는 값이 보이게 될 거예요. 이렇게 해서 weekday 함수에 대해 배워보았습니다. 이번엔 평일만 계산하는 workday 함수에 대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Workday, 말 그대로 일하는 날만 계산하겠다라는 뜻으로서 첫 번째 인수 스타트 데이트인 시작 날짜를 이곳으로 찍고 콤마 두 번째 인수 DAYS, 즉 일수를 바로 칠이라고 적으면 칠 일 후를 계산하는데 평일만 계산하니까 이렇게 계산을 하더라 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이런 것들로 휴가 복귀 날 이런 것들 계산하기가 매우 수월한 함수니까 잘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휴일이라는 옵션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오월 십일 일도 휴일이다 라고 한다면 제가 이런 자리에다가 이천이십일 년 오월 십일 일 적어 놓고요. 그런 다음에 아까 workday 썼던 거랑 똑같이 쓰고 콤마하고 홀리데이라는 부분 있죠. 이 자리에 나는 요 날짜도 휴일로 칠 거야 라고 하고 엔터를 치면 요 날짜까지 계산을 하는 거기 때문에 하루 더 플러스 되어서 요렇게 나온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이렇게 평일만 계산하는 workday 함수에 대해 배워보았습니다.
이번엔 순 작업 일수를 구하는 net work days라는 함수에 대해 배워보도록 할게요. 우선 함수의 사용 방식은 되게 단순합니다. net work days를 쓰고요. 시작하는 날짜를 찍고 끝나는 날짜를 찍어줍니다. 그런 다음 괄호를 닫고 엔터 치면 월요일부터 다음 주 수요일까지 일을 하는 거니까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일하면 우선 오 일을 일하고 그리고 월요일과 화요일, 수요일까지 일하니까 삼 일을 더 일해서 오 더하기 삼이 된 팔의 값이 나올 거예요. 이렇게 생각해 주는 게 바로 net work days라는 함수고요. 이 net work days에서도 holiday를 넣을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 아까처럼 이십일 년 오월 십일 일이 쉬는 날이었다 라고 이렇게 적어 놓고요. 아까 net work days에서 이 뒤에다가 콤마하고 holiday로 여기를 넣으면 이 날짜도 빼고 계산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돼버리면 일하는 날이 하루 줄어서 칠 일로 생각할 수 있겠죠. 이렇게 순 작업 일수를 구하는 게 바로 net work days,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확인하고 관련되어 있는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 오 번. 다음 중 아래 시트에서 각 수식을 실행했을 때 결과값으로 옳지 않은 것을 찾으라고 되어 있네요. 제가 이 화면을 엑셀에서 구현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제가 미리 문제를 풀기 전 이천이십일 년 사월 달의 달력과 이천이십일 년 오월 달의 달력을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이걸 참고해 가면서 사 번에 나와 있는 workday부터 풀어볼게요. 우선 workday라는 함수의 의미가 에이 일 셀에 칠 일 후를 계산하는데 평일만 계산하는 거죠. 그럼 에이 일 셀에 들어있는 날짜는 언제예요? 이천이십일 년 사월 오 일이잖아요. 그래서 이 사월 오 일에 해당하는 이 날짜부터 칠 일 후를 생각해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토요일, 일요일 빼고 다섯, 여섯, 일곱, 즉 사월 십사 일에 해당하는 이 정보가 나오면 되겠죠. 그럼 그 얘기가 맞는지 사 번 지문 나와 있는 거 계산해보면 우리가 생각한 것처럼 이십일 년 사월 십사 일이 나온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삼 번 볼게요. Net work days는 순 작업 일수를 계산하는 거죠. 어디에서 어디까지의 작업 일수를 보라 그랬냐면 에이 일 셀부터 에이 이 셀까지, 즉 사월 오 일부터 사월 십이 일까지의 작업 일수를 보래요. 그러면 요 날부터 요 날까지의 일수를 세려볼 건데요. 이 net work days 할 때는 중요한 것이 요 날도 일을 한다. 그러니까 시작하는 요 날짜도 일을 한다라는 걸 꼭 잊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럼 일하는 날짜를 세려봅시다. 일단 사월 오 일 하나, 그리고 육 일 둘, 셋, 넷, 다섯, 그리고 토요일, 일요일 빼고 여섯, 이렇게 해서 총 육 일을 일하게 되네요. 그래서 이걸 계산하면 총 육이라는 숫자가 나올 것이다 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리고 이 번에서는 DAYS 함수를 이용해서 에이 삼 셀에서 에이 일 셀을 어떻게 얼마만큼 차이 났는지 한번 보래요. 에이 삼 셀에 해당하는 값은 뭡니까? 바로 오월 오 일이고요. 에이 일 셀에 해당하는 값은 뭡니까? 사월 오 일이죠. 두 개의 값은 지금 한 달만큼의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시작 날짜에 해당하는 사월 오 일부터, 요게 시작 날짜죠. 그리고 끝나는 날짜에 해당하는 오월 오 일까지 며칠 차이 납니까? 삼십 일까지밖에 없으니까 바로 삼십 일의 차이가 난다. 요거는 세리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자, 끝으로 일 번에 해당하는 부분 보겠습니다. YEAR month는 end of month, 그러니까 마지막 날을 계산하는 거라 그랬어요. 그러면 에이 일 셀에 해당하는 사월 오일에 마이너스 사 개월 전으로 돌아가야 돼요. 그러면 이십 년 십이월 오일이 아니고 YEAR month니까 삼십일 일로 바뀌어야죠. 그래서 여기를 계산하면 이천이십 년 십이월 삼십일 일이 나올 것이다. 월 말이니까요. 그쵸? 하면 틀린 것은 몇 번입니까? 바로 일 번에 해당하는 부분이 월말 처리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얘가 틀렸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일 번이 되겠죠. 자, 문제 육 번. 다음 중 엑셀의 날짜 및 시간 데이터 관련 함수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일 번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날짜 데이터는 순차적인 일련 번호로 저장되기 때문에 날짜 데이터를 이용한 수식을 작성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는데, 사실 이 부분은 데이터 입력에서 배우기도 했어요. 만약 여기에 이십 년 오월 오일을 입력했어요. 그리고 이 날짜를 일반으로 바꿔보게 되면 얘가 일련 번호라는 거 알 수 있죠? 데이터 입력에서 한번 다시 보시고, 그 다음 이 번에 해당하는 내용 보시면 시간 데이터는 날짜의 일부로 인식하여 소수로 저장되기 때문에 낮 열두 시는 하루의 절반인 영 점 오로 계산된다. 이것도 데이터 입력할 때 했지만 한 번 더 보여드리면 열두 시 정각을 입력해 놓으면 얘는 시간에 대한 표시 형식으로 설정되어 있는 거 확인이 되시죠? 그런데 이걸 일반으로 바꾸면 얘가 하루의 절반인 시간인 영 점 오로 바뀐다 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이 번도 맞는 말이 되겠죠. 그리고 삼 번을 보겠습니다. TODAY 함수는 셀이 활성화되거나 워크시트가 계산될 때 또는 함수가 포함된 매크로가 실행될 때마다, 그러니까 뭔가를 할 때마다 현재의 날짜로 업데이트한다. 맞아요. TODAY 함수도 그렇고 NOW 함수도 그렇고, 아까 NOW 함수 적어놓고 나서 계속 자료가 바뀌는 거 확인이 되었죠. 그렇기 때문에 today나 now를 사용하면 그 값들이 계속 업데이트된다. 이 말도 맞는 말이 되겠죠. 그렇다면 정답은 사 번인데요. 사 번 뭐가 틀렸는지 보면 weekday 함수는 날짜에 해당하는 요일을 구하는 함수로 리턴 타입 인수를 생략하는 경우 일, 월, 화, 수, 목, 금, 토에 해당하는 한 자리 요일이, 어, 여기까지는 틀린 말이 없어 보이네요. 그쵸? 그럼 여기까지 맞는 말인데 뒤에 뭐가 틀렸냐? 텍스트의 값으로 반환된다? 아이고, 아니죠. 텍스트가 아니라 뭡니까? 영, 일, 이, 삼, 사 아니면 일, 이, 삼, 사, 오, 육, 그러니까 숫자의 값으로 반환이 돼야 되겠죠. 해서 여기가 교묘하게 틀렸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틀린 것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날짜와 시간 함수에서 today는 현재 날짜를 구할 때 사용하는 함수였고 now는 현재 날짜와 시간까지 구할 때 사용하는 함수였습니다. date는 인수로 연, 월, 일을 받아서 이 연, 월, 일에 해당하는 날짜 형식의 데이터로 변환해주는 함수였고요. time은 시분 초의 인수를 받아서 시간의 형식으로 변환해주는 함수였었죠. 날짜가 들어있는 셀을 YEAR 함수로 가져오게 되면 연도만, MONTH 함수로 가져오게 되면 월만, DAY 함수로 가져오게 되면 일만 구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시간이 들어있는 자료에서 HOUR로 데이터를 가져오면 시만, minute로 데이터를 가져오면 분만, SECOND로 데이터를 가져오면 초만 구할 수 있었죠.
또 days라는 함수를 이용해서 시작 날짜부터 끝 날짜까지의 그 차이를 구할 수 있는 게 바로 days라는 함수였고요. EDATE 함수는 날짜의 개월수를 더한 만큼의 날짜를 계산했었고 YEAR MONTH 또한 날짜의 개월수를 더했는데 YEAR month는 말일, 그러니까 마지막 날을 구했었죠. Weekday는 입력받은 날짜의 요일 번호를 구할 때 사용하는 함수로서 옵션을 생략하거나 일을 적게 되면 일요일이 일 번, 이를 적게 되면 월요일이 일 번, 삼을 적게 되면 월요일이 영 번이 되는 형태로 작업이 된다고 했습니다. Workday 함수는 시작 날짜의 일수를 더해주는데요. 평일만 계산한다 그랬죠. Net work days라는 함수는 시작 날짜와 끝 날짜 사이에 며칠을 작업하는지, 즉 순 작업 일수를 구하는 게 바로 net work days라는 함수라 그랬고요. 마찬가지로 이 또한 평일만 계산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더 많은 소식은 다양한 채널을 통해 여러분들에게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합격을 다드리는 균쌤이었습니다.